Hello and welcome. Good to see you. Please take a seat.
Hello, users from all around the world. I am 금강선. Nice to meet you. 여기 일단 홍보하러만 온 거는 아니고요. 개발자로서 로스트아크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얘기를 직접 해드리고 싶어서 LA까지 왔습니다. 우선 클래스는 총 15개를 가지고 런칭을 합니다. 그런데 준비되어 있는 클래스들을 빠르면 2달, 늦어도 3달, 굉장히 빠른 템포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군단장 raid 이 부분도 또 localizing도 다 끝나 있고 준비가 다 됐기 때문에 open beta를 하고 한 달 있다가는 아르고스라는 뭐 abyss raid를 낼 거고 그 한 달 있다가는 발탄, 첫 번째 군단장 raid는 발탄을 업데이트를 할 거거든요. 준비는 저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유저분들의 어떤 뭐 성장 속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잘 파악을 해서 아주 적당한 타이밍에 절대 부족함이 없는 업데이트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로아온 행사를 글로벌하게 하는 건 당연히 꿈이죠. 그런데 이제 북미 Western 시장에서의 버전과 한국의 버전이 좀 현재는 좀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이제 뭐 로아온을 하면은 Western 유저들은 다 한국에서 이미 공개된 것들을 받으셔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전 세계 글로벌 버전이 좀 맞춰지면은 행사가 뭐 로아온도 될 수 있고 뭐 아니면 대회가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열어보고 싶긴 합니다. 유저분들이 저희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이제 지하철 광고를 해주셨는데 여기 이제 물 건너와가지고 저걸 여기서 또 보니까 저희 한국 유저분들이 이렇게 힘내라고 응원해 주는 것 같네요. 저희가 한국에서 사실 계속 로스트아크가 좋은 시절만 있던 건 아니에요. 전후회랄까? 친구가요. 안 좋을 때 친구가 진짜 친구잖아요. 진짜 되게 어려웠던 시절에도 막 유저분들이 조언도 굉장히 많이 해주셨고 저희도 피드백을 받아서 계속 이제 좋은 게임이 되도록 고쳐 나갔어요. 그 과정에서 서로 약간 끈끈한 그런 유대감이 생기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Western 유저분들하고도 많이 소통을 하면서 좋은 관계를 가져나가고 싶고요. 나중에는 이제 한국 유저들, Western 유저들 모두 전 세계에 있는 뭐 유저분들이 로스트아크라는 어떤 공통 관심사를 가지고 서로 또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렉트X가 한참 이거 적용 안 되냐 막 한번 이제 얘기가 많았는데 저희가 이제 공식 채널에서 적용한다고 또 얘기를 드렸었죠. 넷플릭스에서 이제 오징어 게임이라고 전 세계 히트한 한국 드라마가 있거든요. 그 보니까 그 해외 유저분들이 한국어 원어음으로 이제 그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작년 11월인가에 레딧에서 그 한국어 원음도 좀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이 와가지고 저희가 이번 open beta에 그런 이제 음성 선택 기능을 좀 포함을 시켰습니다. 우선 로스트아크는 free to play 게임이에요. 이 free to play 게임에 이제 안 좋게 보시는 부분들이 뭐냐면 무료로 게임을 즐기게 하고 그 무료로 게임을 즐긴 이후에 갑자기 과금을 하지 않으면 컨텐츠를 즐길 수 없게 만드는 부분들이죠. 바로 로스트아크도 과금이 필요한 부분들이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게임을 조금 천천히 즐기시고 게임이 단순히 그냥 컨텐츠를 과금을 안 해가지고 딱 막아버리는 그런 식의 디자인은 없거든요.
제가 트레일러에서 보여드렸던 뭐 섬을 모험한다거나 아니면 collecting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스토리를 본다거나 이런 모든 것들에 어떤 과금의 어떤 제약을 두고 있지는 않아요. 수직적 성장을 빨리 해야 될 경우에는 과금의 부담이 좀 심해지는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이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좀 뭐 팁을 좀 드려볼까요? Don't go too fast, just take your time. 트레일러는 저희가 이제 만든 사람들이니까 개발자 입장에서 이 게임의 매력이 뭐고 어떻게 즐겼으면 하고 또 어떤 마인드로 이 게임을 만들었나를 좀 담아보고 싶었어요. 음악도 좀 자랑하고 싶었고 그런 의도로 이제 트레일러를 만들었는데 이 트레일러라는 거는 사실 만들 때 게임에서 가장 재밌어 보이고 매력적인 것만 이렇게 뭉쳐놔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 과대 광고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뭐 매력을 좀 들려드리고자 한 거고 저희가 어떤 마인드로 이 게임을 만들었는지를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트레일러를 만들었습니다. Without a doubt, 카단, 케이란?
Kate.
케이란. 저는 목표를 이미 이뤘다고 생각해요. 사실 MMORPG라는 장르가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오픈 베타도 하지 못하고 그냥 drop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가 어쨌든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벌써 이제 Western이 나가면 140개가 넘는 국가에서 서비스가 되는 건데 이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정말 140개가 개국이 넘는 곳에서 유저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한다는 것 자체가 그걸로 이미 목표는 저는 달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철학은 사실 뭐 컨텐츠적인 부분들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MMORPG는 유저분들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 장르라고 생각해요. 물리적으로나 뭐 감정적으로나 굉장히 소모가 큰 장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함부로 다루기가 어려워요. 저희가 얼마나 좋은 게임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유저분들의 시간만큼은 반드시 소중하게 생각하고 유저분들의 좋은 추억이 있는 이 장소를 저희가 보관자의 역할을 잘 해내는 것, 그게 저희 철학 같아요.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만든 모든 클래스를 다 사랑해요. 돌아가면서 합니다. 지금은 수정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클래스들을 위주로 좀 다시 해보고 있어요. 그때그때 하는 클래스가 좀 달라요. 일단 한국에서는 빠르면 올해 이제 말이나 좀 늦으면 이제 내년 상반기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격 텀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 게임은요, 섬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뭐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현재는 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개선을 해나가야 될 상황인 것 같고요. publisher와의 협의를 했던 내용이고요. 저도 사실 이제 지금 여기서 와서도 다 외워야 돼요. <laughs> 이거를. 저도 원작 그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잘 협의해 보겠습니다. 어떤 요청이 있으면은 이제 뭐 문화적으로 뭐 콜라보레이션을 뭐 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섬 이런 것들을 뭐 Western 전용으로 만든다든가 하는 고민은 물론 할 수 있는데 우선 한국에서 컨텐츠가 잘 build up이 되어야 Western으로 가는 것들도 당연히 같이 좋아집니다. 우선은 한국 컨텐츠를 먼저 따라잡는 데 저희는 집중을 할 거고요. 언젠가는 다 그 지역에서 같이 돌아갈 수 있는 게 가장 좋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아온도 같이 즐길 수 있을 거고요. 빨리 저희가 이제 one build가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을 해볼게요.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